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조교의 힘 하누리입니다. 자, 오늘은 4월 12일 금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 이번 주 준비를 하면서 좀 시간이 좀 빡빡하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이번 주는 좀 봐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도 좀 늦어졌고요. 금요경마도 이 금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도 좀 단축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부경주 위주로 간단하게 한번 언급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뭐 준비에 공을 들이고 있는 만큼 실전에서 기대만큼 좋은 결과를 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경마 승부처부터 공지합니다. 자, 3경주가 금요 첫 선택입니다. 그리고 5경주 금요 최고의 선택, 금요 메인입니다. 자, 6라운드가 마지막 선택입니다. 3경주, 5경주, 6경주. 그리고 제주도 미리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보통 현장에서 좀 바뀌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주는 미리 공지를 안 하는데요. 이번 주는 뭐 미리 일단 내용을 좀 확보를 한 게 있기 때문에, 자, 제주는 4라운드, 5라운드, 8라운드가 일단 좋습니다. 4, 5, 8 제주 선택입니다. 자, 금요 3경주, 이번 경주가 금요 첫 번째 선택입니다. 상당한 난타전이 될 거예요. 거의 전두수가 입상권입니다. 그리고 경주거리가 1200이라는 점에서 혼전도가 더욱더 극심해질 예정입니다. 이 1200이라는 경주거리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이 전개도 상당히 따져야 될 부분이거든요. 능력과 전개. 이게 뭐 한 7대3 또는 심할 때는 한 6대4까지도 뭐 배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1600 같은 경우에는 능력이 거의 9죠. 전개의 변수가 크지 않고 능력대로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1200 그리고 1400, 서울과 달리 이제 부경은 1400도 직선주로가 좀 짧아요. 서울보다는.
이 1200 경주는 전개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일단 이번 경주는 이 석세스 영광, 히어더퀸 2번과 3번 이 두 마필이 많은 주목을 받을 레이스예요. 두 마필이 많은 주목을 받을 레이스인데 두 마필 다 초반 레이스를 풀어가는 능력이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그나마 히어드퀸이 초반에 밀고 선입으로 레이스를 전개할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지 않나라는 판단이고요. 전개에서 히어드퀸이 조금은 우위에 있다. 하지만 능력은 석세스 영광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2번과 3번 두 마필 중 일단 석세스 영광이 내측에서 히어드퀸이 먼저 치고 나가더라도 밀고 따라붙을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상당히 많아요. 김혜성 기수가 지난번에 한 번만 잡고 이번에는 남편인 박재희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데, 자, 이 부부 기수가 호흡을 맞춰서 연이어서 고삐를 잡을 때는 입상 확률도 조금 올라갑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번 경주는 최상현 기수의 히어드퀸보다는 석세스 영광 쪽으로 포커스를 좀 맞춰야 될 레이스가 아닌가라는 판단입니다. 안쪽에 있는 로드 투 썬더, 요 마필이 기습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긴 한데 이번 경주가 선행 강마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드 투 썬더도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있어요. 다만 이 마필도 발주에 기복이 있습니다. 안쪽에서 파묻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로드 투 썬더라는 마필 과도한 믿음을 주기는 좀 곤란하다 라는 판단이고요. 자, 해랑드원 기습 가능한 마필입니다. 전혀 인기 순위에서는 그림자도 발견할 수 없는 마필입니다만 이번 경주는 이런 마필들 조심해야 돼요. 특히 기적의 금빛은 이번 경주 제가 이 선행을 내심 기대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그런 만큼 역시 관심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판타스틱 드림, 좀 늦게 올라오는 단점, 여기 또 파워도 그렇게 뛰어나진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변화가 와야 되지 않나 라는 판단이고요. 머제스틱 댄서, 자, 일단 최근 기세는 좋죠. 근데 이 마필도 발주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직전 경주도 출발이 좀 매끄럽지 않은 가운데 직선줄에서 한 발 쓰면서 우승을 기록했던 마필이거든요. 자, 승급전이고 또 힘이 차고 있고 걸음도 늘고 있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습니다만 오늘은 김혜성 기수보다는 남편인 박재희 기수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될 레이스, 승급전 바로 기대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이 불의 제왕, 이번 경주가 제가 선행 강마가 없다 그랬어요. 이 선행 강마가 없다?
그럼 일단 직선줄에서 한 발 싸움으로 결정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는 판단인데, 이 불의 저항이 종반 한 발 쓰는 힘에 있어서 또 중반 무빙 능력도 갖추고 있고요. 저는 작전구사 능력이 조금 더 다양하게 나오고 힘에서도 위에 있다. 그래서 이 8번 불의 저항은 좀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9번 에브리킹이즈는 자, 직전 경주 뭐 오랜만에 입상을 해냈는데 무빙 가능하죠. 스피드가 상당히 뛰어난 마필입니다. 그리고 힘도 제법이고요. 초반에 외곽입니다만 밀고 나와서 덮치는 전개, 레이스 흐름이 그렇게 하이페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기적의 금빛이 이제 가장 유력한 선행마라고 말씀드렸는데 앞에 나서면 외곽에서 바짝 붙일 수 있는 마필이 9번과 10번이에요. 모스래피드 역시 이번 경주 선행 후보입니다. 만약에 기적의 은빛이 선행을 못 가면 이 모스래피드가 선행을 갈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이 5번과 10번은 공략권에서 한번 고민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외곽에 있는 초이스로드와 BK 제나, 초이스로드 같은 경우에는 좀 발동이 늦게 걸립니다. 그래서 이 마필은 한 1300 정도가 딱 적절해 보이고요. 자, 반면에 BK 제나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가 있어요. 그리고 뭐 직전 기복을 보이긴 했습니다만 최근 이 마필이 직선적으로 폭발력을 보이면서 입상을 해냈던 경주 상당히 인상적이었거든요. 당시에 이제 같이 싸웠던 상대 마필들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BK 제나 외곽이라는 불리함, 이 불리함을 극복하는 게 관건이긴 한데 너무 외곽 돌거나 그리 손해를 보거나 이러지만 않는다면 차라리 그냥 출발하자마자 안쪽으로 쭉 빼서 외곽 가지 말고 내측으로 쭉 자리를 잡고 기회를 엿보는 그런 전개를 한다면 BK 제나도 기회가 올 수 있겠습니다. 인기를 모을 마필이기 때문에 사실상 큰 매력은 없어요. 자, 이번 경주 정리합니다. 뭐 히어더퀸, 석세스 영광, 석세스 영광, 히어더퀸, 이 두 마필이 많은 주목을 받을 레이스입니다. 근데 저는 석세스 영광을 중심으로 승부를 풀어나갈 예정이고요. 희삼 막권 이거 들어오면 그냥 죽겠습니다. 상당히 난타전이고 입상 가능마가 많은 경주예요. 2번과 3번이 최저 배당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동반 입상할 가능성 저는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판단입니다. 이번 경주 난타전 구도 석세스 영광을 중심으로 제가 거론해드렸던 마필들, 그런 마필들의 가능성을 보고 압축 정리해서 현장에서 최종적으로 이제 최종 체크가 남아있거든요. 현장에서 이번 경주를 승부로 가져갈 예정입니다. 석세스 영광을 주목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금요 메인 5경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혼합 4등급 1400 레이스로 시행되는 금요 5라운드입니다. 금요 최고의 선택 메인입니다. 이번 경주는 자, 고마운 마필 나옵니다. 고마운 마필, 어떤 마필이냐? 바로 스카이로호. 고맙죠. 68배를 주력으로 안겨준 마필 아닙니까? 노든비대 스카이로호 주력 한방 집중, 한방 집중 마권으로 좋은 배당을 안겨줬던 고마운 마필입니다. 스카이로호 승부 타이밍 제대로 잡아드렸고요. 기대에 부응했죠. 그런데 이번에는 57입니다. 경주거리 1400이에요. 제가 이날 말씀드렸는데 이 스카이로우는 약간 끌리는 습성이 있어요. 스피드 상당히 뛰어납니다. 요걸 제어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이에요. 근데 그걸 우에다 기수가 아주 기가 막히게 제어해주면서 직선주로에서 힘을 폭발시켰거든요. 자, 1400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힘을 안배를 잘하면서 끌고 나가려는 힘을 우에다 기수가 적절하게 제어하면서 직선주로에서 폭발시킬 수 있다면 입상권 전력으로 손색은 없어요. 다만 저는 이번 경주 제가 믿고 가는 마필은 따로 있습니다. 4번은 공략 대상일 뿐이다. 공략 대상일 뿐이다. 믿고 가는 마필은 따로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려요. 1400이라는 점에서 이번 경주 가능성 있는 마필들, 나이스 빅가이 힘 있는 마필이고요. 경주거리 늘면 더 좋은 마필입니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성장세가 빠른 나이스 빅가이, 주목해야 될 마필 가운데 한두고요. 자, 스카이 질주. 이번 경주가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초반 빠르게 선두권 공략하면서 종반까지 힘을 쓸 수 있는 앞뒤가 다 있는 마필입니다. 힘이 차는 속도가 상당히 좀 빨라요. 3세마로서 전력 상승 폭이 아주 크다. 뛰면 뛸수록 성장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석세스풀, 스피드와 힘을 적절하게 겸비한 좋은 마필입니다. 석세스풀, 근성도 가지고 있고요. 좋아요. 근성도. 직선주로 경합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지간하면 밀리지 않으려는 그런 근성이 일품이죠. 이 석세스풀은 이번 경주 역시 입상권을 한번 노려보기에 손색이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커넥트 마린, 아카라카, 이 두 마필 모두 약간 비슷한 유형이에요. 3세 외산마로서 일단 뭐 추입력을 선보였던 마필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입상을 못 해냈습니다. 결정력도 좀 부족하고요. 1400을 경험해봤다는 것도 동일한 요인이고, 어쨌든 가능성적인 측면에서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만 이번 경주가 메인입니다. 압축해야죠. 메인 승부. 그래서 커넥트 마린과 아카라카는 아마 공략권에서 없을 거예요. 야, 그 외에 석세스 모카, 와이즈 킹, 아나더칸까지 가능성 있는 걸음을 볼 수 있는 마필. 자, 제가 이번 경주 축으로 놓을 마필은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메인만 축으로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나머지 마지막 선택까지 제가 축을 오픈할 텐데요. 일단 이번 경주는 축 놓고, 자, 4번은 기본으로 안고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봐야 될 마필 변화 그리고 기본 능력 이런 측면에 좀 집중해서 볼 필요 있는데요. 역시 승부 타이밍을 맞이한 마필이 있습니다. 그 마필을 중심에 놓고 압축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고의 선택은 5경주에서 붙어볼 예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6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 6경주가 금요 마지막 선택입니다. 1600이에요. 4등급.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마사랑길. 직전 1800 도전 조금은 힘겨웠습니다. 이번에는 1600. 이 마사랑길이 1600에서 보여준 경주력 상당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자, 여기에 다실바라는 승부기술을 기용을 하면서 김길중 조교사가 직전의 아쉬움을 만회하고 이때의 걸음을 뽑아주길 기대하는데요. 준비 상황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위군 2등급 마필하고 병합을 하면서 칼 갈고 나옵니다. 마사랑길, 인기를 모을 마필 마사랑길. 자, 그리고 위대한 선택. 요 마필은 혼합 4등급 첫 도전할 때 그야말로 인지도가 아주 약했을 때 제가 놓고 승부 한번 갔었어요. 아쉽게 3위에 머무르고 말았습니다. 역부족이었죠. 이때 모습을 감안했을 때 쉽지 않겠다라고 판단했는데 그 다음 경주 또 3위, 그리고 이번에 외곽 고전하면서 4위. 위대한 선택은 제가 이날 봤던 그 모습, 기대했던 모습이 승급하고서도 살아있습니다. 꾸준하게 경주력이 기복 없이. 이번에는 1번 게이트네요.
승급전은 5번이었습니다만 최근 두 번의 경주는 10번 게이트, 12번 게이트였거든요. 위대한 선택이 순발력이 나쁘지 않아요. 뭐 선행을 쉽게 나설 수 있을 정도는 아닙니다만 그 선행말을 바짝 따라 붙을 수 있을 정도의 스피드 있습니다. 순발력 있습니다. 최적 전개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번 영광의 프린스도 어느 정도 주목을 받을 마필인데 이 마필이 승급전 바로 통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에요. 여유가 아주 철철 넘쳤죠. 큰 폭의 전력 상승폭이 있었습니다. 그 상승폭을 이어간다면 안 될 것도 없습니다만 이번 경주 편성이 약하진 않아 보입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자, 라이트 세이버 복병 역할 가능한 마필이고요. 이 마필도 스피드가 있고 근성이 있습니다. 이번 경주 우승 후보인 마사랑길하고 한 4마신 반 정도였는데 뭐 경주 내용으로 따지면 충분히 그 이상 좁힐 수 있는 경주 내용이었거든요. 무시할 수 없다라는 판단이고, 자, 범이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한때 뭐 대상 경주까지 나가면서 기대주로 각광을 받았던 마필인데 이 부상으로 인한 공백이 좀 길었어요. 지금 현재 컨디션은 어떠냐 물어봤더니 좋다. 마필 특유의 투지라든지 물고 튀는 맛, 특히 마필의 강점 스피드 살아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공백을 거치고 바로 가능할지는, 또 인기도 아마 바람 현장에서 좀 불지 않을까. 워낙 스피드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눈에 확 띄는 걸음이죠. 이런 마필은 현장에서 바람이 좀 불 것 같은데 저는 매력을 좀 덜 느끼고 있다. 공백이 너무 길었다 라는 판단입니다. 자, 이 퍼플라인 안쪽에 있는 3번 라이트 세이브와 함께 배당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복병감으로 손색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한번 체중 체크만 하고 요 마필을 한번 공략 여부를 결정 지을 예정이고요. 블랙스프링은 분명 더 있어 보이는데 마필 사이즈는 이날 뛴 걸음이 너무 위력적이었거든요. 근데 브리더스컵 루키 경주에서 참패하고 일반 경주 돌아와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의외로 무기력, 무기력. 이날 후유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브리더스컵 루키 경주에서 충격을 받았나요? 어쨌든 블랙스프링은 잠재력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매번 좀 관심이 가고 관심이 필요한 마필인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최근 두 번의 경주력을 감안할 때 이번 경주가 1600이라면 뭐 공략의 메리트를 한번 따져야 되겠죠. 저는 메리트 그렇게 크지 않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능성에 비해서 원체 잠재력이 월등한 마필이고 풍부한 마필이기 때문에 가능성은 남겨둡니다만 메리트는 좀 약하지 않나 라는 그런 전망을 해봅니다. 자, 외곽에 있는 용건 역시 뭐 복병감이고 블랙볼트는 강하게 한번 보고 싶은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승부기수가 기승한 5번 마사랑길을 중심으로 압축이 관건이에요. 되는 마필이 너무 많습니다. 되는 마필이 너무 많은데요. 여기서 좀 고민을 좀 해서 삭제를 해야 될 마필들, 뭐 4번 범인 내려온다나 또는 뭐 7번 블랙스프링이나 이런 좋은 마필들이 있습니다만 이런 마필들은 좀 꺼려집니다. 나머지 마필 가운데 압축해서 환수가 되는 내용으로 마무리 끝장 승부를 한번 붙어볼 예정입니다. 마지막 선택은 5번 마사랑길에 주목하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금요 방송은 이 승부처 3경주만 간단하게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3경주, 5경주, 6경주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이 제주는 4경주, 5경주, 8경주가 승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금요 부산, 제주 좋은 내용으로 무장해서 내일 현장에서 도움되는 내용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동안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부터 아주 집중적으로 연구해야 될 부분이 아주 많기 때문에 좀 바쁠 것 같습니다. 잘 준비해서 내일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